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 반갑습니다. 어, 이전 강의를 통해서 제일 장 믿음의 장에 대해서 쭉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첫 번째 라 일라하 일랄라, 첫 번째 샤하다 라 일라하 일랄라가 무슨 뜻인지 잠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알라를 왜 하나님으로 번역해야 되고 왜 알라가 알, 알라 신이 아닌지 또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왜냐하면 그 비유를 들어서 복음서에 나와 있는, 그러니까 보, 어, 복음서의 원본이 내, 되는 그 복음서의 원본이 되는 코이네 그리스어로 기록된 그런 어, 가장 오래된 성경을 보면은 그 성경에 하나님을 언급할 때 시오스라고 하고, 그래서 만약에 알라가 알라 신이면은 시오스도 시오스 신으로 번역을 해야지 하나님으로 번역해서는 안 된다. 그렇지만 그 누구도 성경에 있는 시오스를 시오스 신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없다. 마찬가지로 꾸란도 꾸란에 알라라고 나와 있다고 해서 그 꾸란에 있는 알라를 알라 신이라고 번역하는 것은 잘못된 것이고, 알라는 하나님으로 번역하는 것이 그것이 가장 올바른 번역 방식이고 가장 올바른 정확한 번역이라는 것을 알려드렸습니다. 자, 우리는 라 일라하 일랄라를 통해서 하나님 이외에는 그 어떤 경배받을 존재가 없다라는 것을 증언을 했어요. 자, 그러면은 하나님 한 분만이 경배받을 존재라고 그러면은 저희들이 그분을 어떻게 경배를 해야 되는 거죠? 어떤 방식으로 경배를 해야 되는 거죠? 그 답이 바로 두 번째 샤하다에 숨겨져 있어요. 그 두 번째 샤하다는 무함마둔 라수룰라입니다. 자, 무함마둔 라수룰라가 무슨 뜻인지 여러분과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자, 사십육 페이지를 한번 펴보시죠. 새내기 무슬림을 위한 지침서 사십육 페이지를 펴보시면은, 자, 무함마둔 라수룰라가 무슨 뜻인지 설명을 하고 있어요. 무함마둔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보통 얘기하는 무함마드, 하나님의 마지막 사도인 무함마드를 뜻하는 아랍어입니다. 그래서 무함마둔 그러면은 어, 언어적인 뜻으로는 음, 많은 이제 칭송을 받는 자, 그런 뜻이, 그런 뜻을 지니고 있어요. 그래서 무함마드라는 이름은 지금 아랍 사람들 사이에 많이 쓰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무함마드 그러면은 하나님의 마지막 계시인 꾸란을 받은 그분의 마지막 사도를 뜻합니다. 자, 그 무함마드가 누구냐? 라수룰라. 라술 다음에 알라입니다. 라술 그러면은 언어적으로 사도라는 뜻이에요. 어, 그래서 보내진 자라는 뜻을 지니는데, 제가 아무개를, 아무개에게 어떤 걸 전달하기 위해서 철수를 보냈어요. 그러면은 그 철수는 아랍어로 라술이라고 표현이 돼요.
어, 왜냐하면 보내진 자기 때문에 라술이라고 표현이 되는 거죠. 근데 여기서는 라수룰라, 즉 하나님께서 보내신 자라는 거죠. 자, 하나님께서는 제가 그 서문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여러, 그러니까 수많은 사람들 중에 특정한 사람을 선택을 해서 그분을 사도를, 사도로 두셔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달을 했어요. 그래서 라수룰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인류에게 보내는 그런 메시지를 전달하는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무함마둔 라수룰라 그러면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도가 바로 무함마드, 무함마드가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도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사도직을 저희가 증언을 하는 것이 무함마드 라수룰라 라는 그런 두 번째 신앙 증언이, 신앙, 신앙 증언의 뜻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이 뜻이, 이 증언이 내포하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로는 무함마드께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사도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주신 정보를 사람들에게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분이 가져온 종교에 관한 정보는 모두 사실이다, 사실이다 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일몰 가입, 즉 보이지 않는 것도 다 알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무함마드를 통해서 내리신 그런 지식은 저희들이 백 퍼센트 다 신뢰를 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무함마드 그분께서는 우리들에게 여러 가지 많은 정보를 알려주셨어요. 그 중에는 이제 보이지 않는 것들에 대한 정보도 있죠. 예를 들어서 어, 사람들은 죽고 나서 무덤에, 무덤에 묻히면은 자신의 업적에 따라서 고통을 받기도 하고 고통을 받지 않기도 한다 라는 사실을 무함마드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그러면은 무함마드 라수룰라라는 말을 한 사람은 그 말을 믿어야 돼요. 그리고 그것이 사실임을 인정을 해야 돼요. 그렇지 않고 어? 무덤에 묻히면, 에이, 무덤에 묻히면은 거기 이렇게 흙에 있는 박테리아가 와가지고, 응? 뼈와 그리고 살을 다 잡아먹고 뭐 끝, 끝났는데 왜 어떻게 고통을 느껴? 말도 안 돼. 라고 하는 거는 비무슬림만이 할 수 있는 얘기죠. 우리 무슬림은 라 일라하 일랄라 무함마드 라수룰라 라는 신앙증언을 한 사람은 그분, 그 무함마드께서 알려준 사실이 사실임을 믿는 거죠. 네. 아, 또, 또 다른 예가 있겠죠. 예를 들어서 어, 무함마드께서 말씀하시기를 가장 훌륭한 선행은 첫 번째는 라 일라하 일랄라를 말하는 거고, 이제 두 번째는 제 시간에 드리는 예배, 그리고 세 번째는 부모님, 부모님께 효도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이 그 어떤 선행보다 훌륭한 선행, 즉 세 번째로 훌륭한 선행이라는 것을 믿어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 아니야 아니야 고아원에 가서 고아원을, 고아들을 돕고 그들을 씻겨주고 그러는 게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보다 더 좋은 거야 라고 얘기하는 무슬림은 할 수 없어요. 효도는 이슬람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위치를 가집니다. 아주 커다란 위치를 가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어, 라 일라하 일랄라 무함마드 라수룰라를 증언한 고등학생이 어? 어, 엄마 저 그 노스페이스 잠바 좋아요. 그거 좀 사주세요. 그거 백, 백만 원도 채 안 해요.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참 그 등골 브레이커로서의 <laughs> 역할을밖에 하지 못하는 거예요. 그 사람은 어, 부모님에게 그런 경제적인 부담을 너무 많이 지우기 때문에 효도를 한다고 볼 수가 없고, 그런 효도를 하지 않는 무슬림은 무함마드 라수룰라, 하나님의 사도께서 전하신 효도가 가장 훌륭한 세 번째 선행이라는 것을 실천하지 않는 것과 다름없기 때문에 진정한 무슬림이라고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무함마드 라수룰라라는 뜻은 그분 무함마드께서 우리에게 알려준 그런 사실이, 그런 정보가 사실이라는 것을 믿는 것입니다. 그리고 또 다른 의미로는 그가 명령한 것과 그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명령한 것과 금지한 것, 그것을 지키고 멀리해야 된다. 즉 명령한 것은 지키고 금지한 것은 멀리하는 것이 무함마드 라수룰라가 의미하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 무함마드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 그분께서 말씀하시기를 우리에게는 하루 다섯 번 예배가 의, 의무화되어 있다 라고 얘기를 했으면은 저희는 하루 다섯 번 예배를 드리는 거죠. 왜냐하면 그것이 의무사항이니까요. 마찬가지로 이슬람은 술을 금지하고 있어요. 예언자 살랄라후 알레이히 와살람께서 술을 먹지 말라라고 하셨고, 꾸란을 통해서도 이제 술이 금지되어 있다는 것이 이제 알려져 있지만, 그래서 무함마드께서 금지한 사항을 있으면은 금지한 사항이 있으면 그 사항을 지켜야 되는 거죠. 그것이 무함마드 라수룰라가 가지고 있는 의미예요. 그 의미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배하는 그런 방식을 제공받는 것입니다. 또 다른 의미가 뭐가 있을까요? 무함마드 라수룰라의 뜻은 무함마드께서 하나님께서 내리, 하나님께서 선택하신 사도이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에게 제시한 경배 방식 그대로 저희가 경배를 해야 된다. 이것이 무함마드 라수룰라라는 그런 증언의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경배 행위에 있어서 그리고 일상생활에 있어서 그분의 모범을 따르는 것이 아주 중요한 권장사항입니다. 그래서 그분의 모범은 순나라고 해요. 그분이 남기신 행적과 그분의 말씀과 언행을 순나라고 하고요. 특히 그분의 이제 언행을 기록한 문장, 문장과 책들을 하디스라고 해요. 그래서 저희들은 어, 정통 이슬람과 그리고 이단 혹은 비정통 이슬람을 구분하는 그 기준은 꼬란, 즉 하나님의 마지막 계시, 그리고 그분, 어, 즉 하나님의 사도 무함마드께서 말씀하신 그 순나, 꾸란과 순나를 통해서 정통과 이단을 구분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꾸란과 순나라는 것은 이슬람에 있어서 핵심적인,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가장 중요한 두 가지 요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꾸란과 순나가 가진 그 의미에 대해서는 다음 강의를 통해서 제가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السلام عليكم ورحمة الله وبركاته.